D.
안녕하세요. 공칠칠삼사디 정영락입니다. 자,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 모토모 제품 가져왔는데 어떤 건지 주세요. 제품 주세요. 나오고 있습니까? 슬슬슬 아래쪽에서 오슝 이렇게 전달 받았습니다. 이노 메탈 4 아이폰 6 이노메탈, AL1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선 겉면 보시면 전체적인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화이트와 실버 색상만 우선 확인하시고요. 요 뒤에 보면은 모토모 케이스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완벽한 핏감 구현했다, 이런 설명들 적혀 있습니다. 자, 언팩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체적인 디자인 굉장히 깔끔해요. 재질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요쪽 위쪽 부분은 PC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요 안쪽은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은 아노다이징 기법으로 딱 색을 입혔어요. 그래가지고 요게 뭐 색이 바래지거나 긁히거나 그런 게 별로 없을 겁니다. 아래쪽 보시면 모토모 브랜드명 쫙 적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아이폰 6의 요 제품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착용 방법, 요 모서리 딱 맞춰 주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죠. 예, 충분히 쉽게 가능합니다. 모토모의 가장 큰 특징이라는 게 요 오픈형 개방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. 요쪽 전원 버튼 있고 요 반대쪽 보시면 볼륨 버튼하고 진동 버튼이 있어요. 요쪽 양쪽 모두 다 이렇게 개방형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문제점 없이 이렇게 굉장히 쉽게 휴대폰을 껐다가 켰다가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아래쪽 보면요, 이어폰 단자 있고 충전 케이블 그리고 스피커까지. 아이폰 6는 스피커가 6개 이렇게 딱 맞춰서 디자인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. 딱 들어보니까 아이폰 6 자체의 요 콤팩트한 디자인에 잘 맞춰져 있고 요 라인을 굉장히 잘 살려서 그립감 좋습니다. 들고 다니기에 좀 괜찮아요. 아이폰 6만 그냥 들고 다니기에는 좀 얇은 편이기 때문에 이거를 놓칠 수도 있고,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 놓쳐버리고 보험도 안 들어놨어 이러면 어떡해요? 마음 상하잖아요. 리퍼폰 쓸 수도 없고. 이런 케이스 하나씩 착용하셔가지고 사랑스러운 요 휴대폰 끝까지 안전하게 깨끗하게 쓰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 뒤쪽 면 한번 볼게요. 카메라와 플래시, 카툭튀 걱정 날려드리게 요 케이스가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래쪽 보시면 여기 애플 로고가 딱 보이죠? 요거는 케이스에 있는 게 아닙니다. 휴대폰 자체에 있는 애플 로고가 이 투명 창을 통해서 보이는 건데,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뭐 손톱이라던가 이런 걸로 뭐 긁히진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데요. 요 스마트폰 그 케이스 일체형으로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플 로고 손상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색상은 제가 가져온 요 화이트와 실버 요 느낌 말고 다른 여러 가지 색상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언팩한 이 제품 외에 또 모든 제품들 다 여러분께 무료로 차례차례 매주 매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 방법은 07734d.com 스마트 인 더 박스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